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사일 김능구의 정국진단 시작하겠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 전당대회 관련 이야기입니다. 주제는 어차피 당대표 한동훈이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대표 출마를 하느냐, 출마를 하면은 국민의힘이 쇄신과 비전은 준비했나 라는 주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비대위원회에서는 전당대회 지도부 선출 기준을 당원 투표 팔십 퍼센트, 일반 여론조사 이십 퍼센트로 결정했습니다. 십구일 날 상임 전국이, 전국위 의결 등을 그 추가 절차를 거쳐 확정되리라 봅니다. 지난해 볼, 본래 칠 대 삼이었죠. 이 당, 당원 투표 칠십 퍼센트, 일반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지난해 친윤 김기현 대표 체제를 탄생시킨 당원 투표 백 퍼센트 규정을 일 년 만에 손보기로 한 것입니다. 이때 명분으로서 친윤들은 당대표를 뽑을 때 당원들의 의사가 중요하고 민주당 지지자들의 역선택을 막아야 된다. 이러면서 국민 여론조사 반영을 없애버렸습니다. 비주류에서는 당시에도 민심과 동떨어진 지도부로서는 총선에서 이길 수 없다고 반대했지만 당원투표 백 퍼센트는 일사천리로 진행됐을 거예요. 그 결과 당대표뿐만 아니라 최고위원까지 대부분 친윤 성향이 당선됐고 수직적 당정관계의 고착과 비주류의 소멸, 당 지지도 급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결과 당신 백 퍼센트로 선출된 지도부는 중간에 붕괴해버렸고, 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죠. 참패를 통해서 붕괴했고 비상대책위원회로 총선을 치렀지만 결과는 참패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사월 총선에서 이렇게 참패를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 출범 중 민심 반영 비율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보다 낮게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낮게 조정한 것은 이해하기 힘든 조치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수도권 원외위원장을 중심으로 해서는 기본적으로 오 대 오, 오십 퍼센트 정도로 가야 된다 라는 이야기들이 많고, 적어도 삼십 퍼센트 지난번과 동일하게는 가야 된다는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티케이를 중심으로 한 영남지역 현역 의원들의 목소리가 반영된 결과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총선에 압승한 민주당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런 시기에는 민주당보다는 민심 반영 비율이 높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당 안팎의 비판이 나오는 겁니다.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는 자기 페이스북에 이러한 팔 대 이 룰은 총선 참패에 대한 반성과 성찰이 미흡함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우리는 더 반성하고 더 달라진다고 이야기했고, 유승민 전 의원은 페북을 통해 오 대 오로 못할 망정 이 대 팔이라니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국민의힘은 영원히 국회 다수의석을 차지하지 못할 것이다 하고 꼬집었습니다. 이런 인식에는 지역구 투표에서 민주당이 오 점 사 퍼센트밖에 안 졌다는 해석이 기반이 됐지 않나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총선 참패 이후에도 국힘은 친윤 중심의 비대위 구성이라든지 그리고 당선자 워크샵에서도 반성과 절박함도 없었다. 예, 그리고 국회 개헌 이후에도 어떤 창의적인 어떤 협상 전략도 나오지 않고 있다. 뭐 이런 등등을 이야기해서 현재 국힘은 가장 역대 보수정당에서 무능과 무기력하다 이런 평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남 중심으로 한 웰빙 귀족당 디엔에이가 오히려 더 심해졌다는 평도 있습니다. 이 소신과 패기가 생명이고 당의 이런 혁신을 갖다가 주문해야 될 이 초선 의원들은 오히려 지금 언론 인터뷰조차 꺼리면서 거의 지금 국힘에서는 스피커가 기존의 몇 분 외에는 씨가 말라갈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판만 하면은 찍어 누르던 것이 하나의 문화가 되다시피 하니까 의원들은 지역구에서 각자 도생에 오히려 더 익숙해졌다 이렇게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 이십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전당대회 출마 후보 등록을 받습니다. 본격적인 당권 레이스가 펼쳐집니다. 저는 이번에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국민의힘 혁신의 사흘의 어떤 마지막 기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게 나오는 당권 주자들이 정말 당 혁신과 비전에 대한 메시지를 가지고서 국민과 당원들한테 호소하고 그것이 먹힐 때 국민의힘은 다시 소생의 기회를 갖게 된다. 아마 국민의힘은 이번에 총선 참패에서 국민과 당원 모두가 인정하듯이 윤석열 정부 심판의 여론이 너무 거세다 보니까 참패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그 책임에서는 자유롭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참패를 했으면 그 원인을 밝히고 그 대책을 찾아서 나가야 되는데 그런 움직임이 보이지 않다는 것이 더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전당대회에 노는 당권 주자들, 대표 최고위원과 최고위원으로 나오시는 분들이 국힘의 사활을 건, 운명을 건 한판 승부를 해야 된다. 그 속에서 정말 이 집권 여당으로서의 책임과 역할을 다할 수 있고, 그럴 때 정권 재창출의 그런 조그만 구멍이라도 열리지 않, 않겠는가. 그리고 윤석열 정부를 오히려 주도적으로 견인할 때 윤석열 정부도 국정 운용에서 중심을 잡고 나가지 않나라는 것이 아마 보수정당의 구성원들과 나라의 운명을 걱정하는 모든 국민들이 똑같은 바람이라고 봅니다. 현재 국민의힘 당대표 적합도에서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그 지난주 발표되었었는데 일주일 전에 데일리안 여론조사 공정조사에 의하면은 전체 응답자 중에서는 한동훈 삼십 점 이, 유승민 이십칠 점 이, 원희룡 칠 점 삼, 나경원 육 점 이, 안철수 사 점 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한동훈 오십육 점 팔, 원희룡 십이 점 칠, 나경원 칠 점 삼, 유승민 칠 점 삼, 안철수 삼 점 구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에, 보다시피 국힘과 이 국민의힘 지지층과 전체 응답자에서 한동훈 그 전 비대위원장이 압도적입니다. 전체 응답자 중에서 유승민 전 의원과 오차범위 내에 있지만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여타 후보랑 상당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예를 들면 패배의 그 책임자가 이렇게 차기 당대표의 조사상 높게 나오느냐, 많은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의 지금 이 일극체제라 말할 수 있는 이재명의 민주당, 이재명 당대표에 맞설 수 있는 여당의 당대표는 그만한 이 지명도와 지지도를 갖고 있는 사람은 한동훈밖에 없다. 그래서 보수 지지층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자기 대표 주자로 이 손꼽는 것은 다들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이 사실상 전대 출마 의사를, 당대표 출마 의사를 굳힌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처음에 상당한 기간을 좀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 패배 원인도 찾고 대책도 찾겠다 하면서 사퇴하고 떠나갔는데, 이런 감이 있지 않느냐. 말하자면 이재명 당대표가 이 대선 패배 이후에 다시 전당대회 당대표로 출마하면서 했을 때 비판했던가 다를 바가 뭐가 있느냐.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비판적인 이 측면과, 또 한편으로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보수 세력의 차기 주자로 아끼는 분들은 지금 놓으면은 상처뿐이다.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예를 들면은 이 다음 지방선거라든지 곧 대선이 이어지잖아요. 그 점에서 어떤 다시금 이렇게 국민들 앞에 나서는 것이 오히려 보수 세력한테 전체적으로는 좋다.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좋다. 지금은 때가 아니다. 라는 이 아끼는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동훈 비대위에서 당직을 맡았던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아마 전대 출마 의사를 굳힌 것 같아요. 경선 캠프 구성에도 이 착수했고 러닝메이트로 삼을 최고위원 이름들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에서 당직을 맡았던 장동혁, 김영동, 박정하, 김재지, 한지아 의원과 영입 인재인 정성구, 고동진 이런 의원들과 협의를 한다는 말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지금 다시 당대표에 출마한다면은 이 민심과 당심에 설득할 어떤 명분과 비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줄기차게 이야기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기조를 바꾸지 않으니 차기 집권 여당의 대표가, 차기 집권 여당의 지도부가 그 부분을 주창하고 나서야 된다. 그 메시지를 이번 전당대회에서 내놓고 그것을 가지고 이 경쟁자끼리 티비 토론도 하고 국민들한테 직접 호소도 하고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만이 국민의힘의 미래가 있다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연금개혁, 민생안정, 미래버전, 그리고 채상병 특검, 김건희 여사 특검, 용산 대통령실과의 당정관계, 여러 가지 현안과 과제들이 있습니다. 이게 대해서 당권 주자들, 특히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본인의 분명한 입장을 밝혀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처음부터 윤석열 아바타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검찰공화국에 대한 민심의 거센 저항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총선 민심이 드러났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이 당권 주자로서 나선다면 이게 대한 분명한 입장, 재특검에 대한 입장, 그리고 국정 현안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이야기해야 될 겁니다. 지금도 며칠 전에 조선일보에서도 왜 연금개혁을 갖다가 모수개혁을 충분히 합의할 수 있는 부분을 구조개혁과 같이 한다고 넘겼느냐, 만세지탄이다. 구조개혁이라는 것은 이 구조개혁이 이 성공한 나라는 대체로 십 년 이상 걸렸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연금개혁은 이 보험료율이라든지 이런 모수개혁조차도 십칠 년이나 지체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여야가 상당한 정도로 그 일치했고, 그 부분들이 뒤에 유경준 국힘 간사가 사십사를 제시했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이걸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면은 보험료율 십삼 퍼센트와 사십사 퍼센트 선에서 일단 모수개혁이라도 이십일 대 국회에서 하고 이십이 대 국회에서 국힘이 주장하는 대로 구조개혁을 갖다가 함께해서 연금개혁을 갖다가 국민적인 대타협을 통해서 여야가 이뤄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는 것이 진보 보수를 떠나서 모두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왜 이것을 이십이 대 국회로 넘겼을까? 그래서 연금개혁 뜻이 없는 것인가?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렇듯 이런 국정 현안이라든지 기조, 그리고 각종 특검에 대해서 정말 국민이 뭘 바라는가, 민심이 뭘 바라는가, 보수 세력은 오히려 나라를 걱정하고 책임지는 세력이라고 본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입장 정리를 해서 발표를 해야 된다 봅니다. 그 메시지를 가지고서 당당하게 국민과 이 당원에 나타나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동훈 대세론에 대해서는 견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김기현 전 대표는 이조 심판으로 지난 총선에서 패배했는데 또다시 이명박, 아, 그 이재명한테는 조국 심판이라는 논쟁에 매몰돼서는 안 된다. 그리고 지구당 부활 같은 것으로서 정치권의 밥그릇 챙기기 이슈도 안 된다. 이런 이야기로서 한 전 위원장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윤상현 의원도 총선 패배 책임지고 사퇴한 분이 그 자리에 다시 나오려고 한다. 그러면 뭐하러 사퇴했나?
나경원 의원은 정치의 전장이 국회다. 원외 당대표는 여러 어려움이 있다. 말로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약점인 원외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세는 무섭습니다. 거대한 어차피 대표는 한동훈이라는 이 그런 기류가 강해지는 모양새입니다. 말하자면 지금 친윤의 혹은 비한동훈 세력을 결집할 단일 주자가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 후보가 나선다면은 그게 맞설 카드는 현실적으로 나경원 의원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나경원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제 세력들이 연대하는 방안이 있을 것이고요. 친윤이 다시 권영세, 권성동 의원들을 직접 출마시키는 방안 등이 있고, 현재 초선 김재섭 의원도 전대 출마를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예, 그 한동훈 후보가 윤석열 대통령이 일정 정도 당대표를 만들, 본래 현직 대통령이 차기 권력을, 미래 권력을 만들지는 못하더라도 못만, 못하게 할 수는 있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정치권에. 그래서 당대표도 당권 주자도 만들지는 못하더라도 못하게 할 능력은 있다고 봅니다. 과연 전당대회 윤석열 대통령이 파워가 다시 나타날 것인가 라는 것도 이번 전당대회의 중요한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대세론으로 일컬어지는 한동훈 위원장이 무능 무기력에 빠진 국민의힘을 집권 여당다운 당으로 탈바꿈시키고 파행적인 국회를 정상화시킬 비전과 리더십을 보여줄지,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뛰어넘을 국힘의 차기 당권 주자가 연대를 통해서 지금까지의 경륜을 가지고서 국민의힘을 국민이 바다 위에 떠있는 민심의 바다와 함께하는 정당으로 탈바꿈시킬지, 그게 국민의힘 여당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